자, 우리는 지금 미국 뉴욕주 버팔로로 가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 여기 미국으로 이사 온 지 처음으로 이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북쪽으로 가는 길은 조금 다른데요. 보시다시피 나무가 조금 다른 것 같고 아주 녹음이 아름다운 그런 펜실베니아의 어떤 마을입니다. 그 들고 있는 건 뭐죠?
아빠 시계요.
아, 시계. 그러면 또 딴 거 뭐 있죠?
얘.
걔 누군가요?
얘 이름은 엘사.
뭐 하는 사람이에요, 걔는?
아이스만 let it go 하고 노래 부르는 애예요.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아, 이제 막
자, 여긴 미국의 마을입니다.
시골 마을 같아, 그치?
자, 빠르게 지나가고 있죠, 엄청. 우리 차는 엄청 빠릅니다. 혼다 CRV인데요. 환율이 아주 비쌀 때 많이 비싸게 주고 샀습니다. 돈을 내주신 양가 부모님 감사드립니다. 기분이 어떤가요? 네. 차를 탔을 때 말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럼 안녕, 빠빠이. 자, 여기 물이 있는데요. 여기는 어떤 블랙 모셔넌이라는 미국 국립공원의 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기 놀이터 있다.
이 모셔넌이라는 말은 그 미국 원주민의 말로 어떤 뜻이 있었는데 제 기억이 안 납니다.
저기는
라이터 아시죠?
<laughs> 우리 지포
이쪽에 아주 유명한 미국의 라이터인데 자동차도 이런 것도 있네요.
말이 많다. <laughs> Zippo Museum에 왔어요. 하늘 오늘 날씨 너무 좋고 선선하고 확실히 북쪽으로 오니까 날씨가 선선하고 좋네요. 이게 zippo 라이터. 담배를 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찍었지요, 찍었지요.
저것도 한번 찍어보세요.
가보자. 해가 나니까 이제 확 이게 더 예쁘네, 동네가. 저기 들어가 봅시다. Entrance, entrance, go go go. 보. 집, 뭐 희한한 거 있네. 와, 이 피자 여기다. 피자 이게 뭐냐면 zippo가 뭐냐면 라이터인데 담배 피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laughs> 어우, 야, 이렇게 라이터를 가지고 미국 국기를 만들어놨네. 이야.
자기가 이거 찍어봐. 이거 라이터.
이렇게 하면 불이 슉 나온다. 이거 다 zippo예요. 예쁘다. 담배를 안 피니까 살 수가 없네. <laughs> 박물관인데 여기가 이제 무료거든요. 무료? 무료인 이유가 기념품을 살 수 있게 많이 해놨네. 밖에서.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여기 와서 souvenir처럼 뭘 사서 가나 봐요. 안에는 다 이렇게. 우와. 그냥 박물관. 근데 너 되게 잘 해놨다. 깨끗하고.
요 감성. 옛날에 이 전쟁하면서 군인들, 아, 그치, 이거 또 이렇게 이게 전우들끼리 또 나눠 피면서 이렇게 또 전우애를 느끼고 와, 신났습니다. 신났습니다. 오! <laughs>
호사, 이게 뭐야?
집중.
자, 우리는 지금 버팔로에 들어와서 포바나라는 곳에 왔습니다. 자, 여기 보면 포가 있죠? 이 포바나는 포와 너바나를 섞은 것 같은데, 이 너바나는 불교 용어죠. 참고로 우리는 교회랑 성당을 다닙니다. 이거를
자, 오늘은 캐나다로 가는 날 저희는 이곳,
이렇게 잘라서 이거 채소 찍어서 먹어봐.
여기는 이제 월풀 State Park로 왔는데, 여기가 이제 월풀 세탁기를 발명한 사람이 이걸 보고 발명을 했다고 하네요. 역시 사람은 생각을 많이 해야 돼. 미오 제트보트 타고 있고 멋집니다. 와, 여기가 이제 나이아가라 월풀 절경입니다. 이렇게 빛나. 이야, 우리는 이게 미국 쪽에 있는 state park이기 때문에 길이 잘 닦여진 이 길로 따라갑니다. 이제 맞은편에는 캐나다가 보이는데 캐나다는 확실히 좀 더 이제 발전시켜서 이런 곤돌라 같은 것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가자, 예쁜이.
아빠.
드디어 캐나다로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아우, 생각보다 입국 심사는 나쁘지 않았고요. 길이 아주 좋아서 찍으라는 남편의 말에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자, 지금 여기가 나이아가라 강을 보이지 않네요. 나이아가라 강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처음부터 말을 더듬네요. 캐나다 온타리오의 나이아가라 폴스입니다. 여기는 이제 쉐라톤 on the Falls 호텔이고요. 저기 밑에를 보시면 7층입니다. 지금 떨어지면 아프겠죠? 자, 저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온 호텔 온 소감이 어떤가요?
좋아.
여기 어디예요, 혹시?
나의 갈았어.
와우. 저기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여기, 기분이 어떠세요? Are you happy? Are you happy?
야, 호텔 저희가 폴스뷰 호텔인데 이게 또 폴이 진짜 바로 앞에 보입니다. 여기가 이제 미국 폴, 저기가 이제 나이아가라 제대로 폴인데 아직 안 보여서 직접 가볼 생각입니다. 아, 장관이죠. 절경입니다. 신이 주신 선물입니다.
자, 현재 저쪽에 긴 그 bridge가 우리가 건너온 Rainbow Bridge. 저희 그리고 나이아가라 Fall. 자, 나이아가라 Fall에 이제 보고 있는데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저씨, 아가씨 기분이 어떠세요?
좋아요.
아저씨는 기분이 어떠세요?
저희가 이제 나이아가라 폭포를 보러 왔는데 여기 미국 쪽, 여기가 캐나다 쪽.
나,
캐나다 쪽으로 한번 걸어보려고 합니다. 여기 사람 엄청 많고요.
요.
오랜만에 왔는데 여기 뭐 짚락도 생기고 짚라인, 짚락이 아니라 짚라인도 생기고 좋네요. 나이아가라 폴입니다. 여기가 미국 쪽, 캐나다 쪽. 제가 더 유명하는데 가까이서 가면 더 커요. 얘도 멋져요. 여기 이제 유명한 크루즈 있고요. 여기 새롭게 생긴 게 이게 언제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짚라인이 생겨서 저는 옛날에는 이걸 못 봤는데 짚라인이 연결되어 있네요. 이것도 재밌겠다.
그냥 잡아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나도 저기 가까이 하고 싶은데.
저기 가봐. 니는 하는 게.
네, 마지막 날에는 우리 호텔 지하에 있는 어린이 카지노를 방문해 봤습니다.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오락실 같은 곳인데 확실히 카지노 필이 빡빡 나는데요. 게임을 해서 코인으로 게임을 해서 티켓을 받아서 이렇게 선물을 고를 수가 있었어요. 우리 아이들은 그렇게 썩 많은 티켓을 뽑지는 못해서 한 10불, 10불로 코인을 사서 요 정도의 <laughs> 선물을 받았습니다.
응?
마마.
그럼 또 다른 거.
My mommy.
치킨 너겟이 먹고 싶다.
밥 먹으러 왔어요.
Can I have a chicken nugget?
Yes.
이렇게.
이제 집에 가야죠. 날씨는 좋은데 조금 아쉽네요. 더 재밌게 놀 수 있었는데 다음번에 기약하면서.